오늘은 악귀 제작 발표회가 있는 날이고요.
어때요, 오늘 기분은? 아니면 긴장이 되시나요?
아직은 뭐 긴장은 안 되네요. 라디오도 긴장은 되긴 했는데 뭐 엄청 긴장되진 않아요. 단순하게 순간순간 질문 주시는 거 잘 답변하고 좋은 시간 보내자 그런 생각이에요.
제가 맡은 캐릭터 구산영은요, 음, 생활력이 좀 없는 부족한 이제 엄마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버지 없이 어, 자라왔고, 또 자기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엄마를 이제 본인이 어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엄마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으로 어, 나를 좀 생각하지 않고 살아온 어, 그런 청춘의 인물입니다.
어, 저는 이홍새라는 역할을 맡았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경찰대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을 갖고 또 서울청 강력범죄수사대에서 일을 하는 친구고, 제가 발견한 이 친구의 모습 중에 가장 눈에 띄었던 건 꿋꿋하게 자기가 생각한 것들을 해나가는 아이였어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이 되게 좋았고 저랑 비슷한 면모도 있는 것 같았어요.
어떻게 이 세 분의 호흡이 정말 그렇게 좋았나요? 네?
전 되게 좋았는데 어떻게.
어, 되게 좋았어. 오정세 배우님.
저는 되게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.
아, 도움을.
네.
음. 우리 홍경 배우님.
전 되게 많이 의존을 했던 것 같아요.
아, 의존을.
<laughs> 네. 김은희 작가님과 또 태리 선배님이나 정세 선배님의 조합을 궁금해 하신다면 그냥 그 이야기를 따라가다가 이렇게 부딪혀도 보고 넘어져도 보고 놀라도 보고 그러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저도 약간 참여하면서 그랬거든요.
아. 어.
언제 또 이분의 이렇게 이분들의 합을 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재밌게 보시고 재밌는 게 있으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오컬트 장르는 사실 이제는 많이 익숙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지만 어, 한국적, 동양적 오컬트는 정말 새로운 부분이 있을 것 같고, 저는 일단 재밌을 것 같아요. 예. 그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함께 미스터리를 풀어내고 함께 추리를 해나가면 어, 이 배우들이 연기하는 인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어, 그렇게 하면 정말 재밌게 볼 수 있는 드라마가 나왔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끝났으니까 긴장이 풀리셨나요?
긴장이라기보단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게, 그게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긴장된 거지?
그래도 큰 산을 넘었습니다.
네, 이제 코멘터리.
조심히.
오늘, 오늘 어때요? 긴장되는데.
저 제가 왜 떨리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 떨리고 기대돼요.
오늘 첫 출근이에요?
첫 출근은 아니에요.
첫, 그러니까 그때는 출근하셨는데 첫 현장이에요.
파이팅.
어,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네요. 시간이 슝슝 가가지고 본방을 위해서 이제 큰 산을 하나 넘었으니 아, 또 재밌게 코멘터리 어, 영상 찍고 어, 이제 열 시에 첫방을 기다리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. 어, 왜 이렇게 긴장이 되는지 모르겠네요.
대장정이었죠.
네네.
겨울부터.
아, 그쵸. 네, 맞아요. 촬영 이제 십이월 일일부터 저는 촬영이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돼서 이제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조금 실감도 안 나는 것 같고 좀 얼떨떨한데 음, 이렇게 제작 발표까지 하고 나니까 많이 떨리네요. 오늘 아침 일어날 때부터 되게 떨리고 있는데
네.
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아, 에스비에스 금토 열 시 드라마 악귀 많이 기대 바랍니다.